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하루 되셨습니까? 아, 무더위가 마지막 기승을 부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점차 더위가 꺾이, 꺾여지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고 또 알곡이 열매를 맺어가는 모습들도 보여집니다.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 앞에서 모든 시련과 어려움들을 견디고 이기면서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에게 기쁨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일 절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coughs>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충성된 종에 관한 예수님의 가르치심입니다. 주인이 보지 않을 때에도 충성스럽게 맡은 일을 감당하는 종, 바로 충성된 종이다. 주인이 보는 앞에서는 열심히 일하는 것처럼 하다가 주인이 보지 않으면 자기 욕심대로, 자기 편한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일한다면 그는 충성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겠지요. 권력이 있는 사람 앞에서는 고개를 조아리고 순종하는 척 하다가 자기가 권력을 가지게 되면 자기보다 약한 사람들을 함부로 짓누르고 억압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해나가는 것, 올바른 그 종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하셨던 모든 일들을 보면 충성된 종의 모습, 충성된 종의 모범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 그 어떤 일 하나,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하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가는 일꾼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일하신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주인이 보든 보지 않든 충성된 종에게 있어서는 주인의 시선은 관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단지 충성된 종은 어떻게 해야만 내가 지금 어떻게 하는 것이 주인에게 유익할까? 주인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바르게 감당하는 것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이 사실에 이 한 가지 관심에만 집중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시는 사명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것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우리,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조건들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맡겨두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청지기 정신이 그 바탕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 것이라면, 내 소유라면, 물질이 내 소유라면, 재산도 내 소유, 뭐 재능이나 자녀들이나 뭐 시간이나 이 모든 것들이 내 것이라고 한다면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소유이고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그 일을 하라고 나에게 맡겨두신 거예요. 우리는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주인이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청지기의 모범적인 생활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청지기답게 맡겨주신 일들을 즐겁게 감당하면서 주인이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모든 일을 하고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고 모든 일들을 그렇게 이루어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하는 주인으로 오늘을 살고 계십니까? 종으로 사느냐 주인으로 사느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종으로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만 순종함으로 아름다운 열매로 드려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하시며 보호하시고 또한 모든 것을 맡겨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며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의 걸음을 이끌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맡겨주신 모든 것을 내 것이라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을 잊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주인이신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모든 것을 사용해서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에게 기쁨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아가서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가서, 이 아가서 역시 그 솔로몬과 관계되는 그러한 성경이지요. 솔로몬 왕과 한 시골 출신 여성이 사랑을 이루어가고 열매를 맺어가는 그 사랑의 열매를 맺는 과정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인데, 솔로몬은 왕후, 후궁들의 숫자가 천 명에 가까웠습니다. 여러분, 천 명 그러면 엄청난 숫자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대부분의 왕비와 뭐 왕후궁들 이런 사람들이 주변 나라들과의 정략 결혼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의 나라들과 정치적인 안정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 나라의 공주들을 아내로 맞아들였고, 그들이 우상을 가지고 들어와서 결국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는데, 이 아가서에 등장하는 이 여성은 그런 주변 나라들의 공주가 아닙니다. 한 평범한 시골 마을 출신 여성인데 솔로몬과 사랑에 빠졌고 수많은 방해, 반대를 견디어야만 했고, 또 잠깐의 찬, 판단착오로 인해서 그 사랑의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마는 결국은 솔로몬과의 깊은 사랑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보여주는데, 이 모든 과정들, 이룰 수 없는 왕과 평범한 한 여인, 여성, 어떻게 보면 비천한 신분이라고 할 수 있는 여성과의 이 사랑이 이루어지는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사랑을 설명하는 내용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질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아가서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일 장부터 함께 통독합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그러니까 이 아가서를 읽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솔로몬과 솔로몬과의 사랑에 빠진 여성, 이 두 사람이 주고받는 대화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아, 솔로몬 왕이 이야기하고 또 그 한 여성이 이야기를 하고 이런 그 사랑의 대화들이다, 이렇게 받, 생각하고 읽으면 쉽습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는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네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리야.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나의 나도 기름이, 기름의 향유의 종류입니다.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이 장입니다. 주고받는 대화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기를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삼 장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길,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육십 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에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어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사 장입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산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마음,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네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